본 말씀을 통해서 마음 가이드, 마음 가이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모르는 곳을 여행을 할 때 안내해 주는 사람이 있으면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그 지역을 돌아보고 또 유명한 것을 맛볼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안내해 주는 가이드 없이 처음 방문해 본 곳을 가라 하면 여러 가지 어려움에 봉착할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앙의 여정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홀로 걷는 것 아니고 마치 가이드를 붙여서 그 길을 실족치 않고 또 우리에게 유익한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 우리의 마음을 어떠한 길로 인도할 것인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시면 먼저는 바른 길로 인도해 가라 그랬습니다. 바른 길로 인도하라. 정로행, 정로행. 오늘 본문 십구 절 보시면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정로로 인도할지니라. 바른 길에 대한 정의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로 행하기 위해서는 항상 하나님을 우리의 눈 앞에 두고 하나님 보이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른 길입니다. 사람이 생각할 때 바른 것이 있고 하나님이 보실 때 바른 것이 있는데 우리 마음이 향할 곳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 정로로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택할 수 있는 정로라고 함은 우리 매 순간마다 믿음 안에 거하여 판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에게는 매일같이 사람의 생각들이 또 육체의 감정이 우리의 기준으로 제시가 되고 또한 그것에 미혹을 받기 쉽지만 그런 것 따라가다가는 실족하는 겁니다. 길을 잃어버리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하시는 바 그 바른 길로, 그 믿음의 길로 나아갈 때 우리 마음을 안전하게 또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주시는 그 은혜의 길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겁니다. 이 바른 길로 나아가는 이 정로행이 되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 결과론적인 것이고, 그러면 그 이전, 그 과정 속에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은 말씀을 듣는 길로 이끌어, 이끌어, 이끌어가야 됩니다. 청로행, 청로행. 그래서 바른 길로 나아가는 정로행이 되기 위해서는 항상 그 주의 말씀을 듣고 분별하여 지혜를 얻는 청로로 행할 줄 알아야 됩니다. 십구 절 다시 보시면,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정로로 인도할지니라. 이 바른 길로 인도하여 나아가기 위해서 그 이전 너는 무엇보다 부지런히 들어라. 듣고 그것을 지식으로 삼아 어느 것이 바른 길인지 분별하고 어느 곳에 하나님이 계시는지 깨닫고 그 길로 직진할 것을 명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신앙의 세계라고 하는 것은 보는 것과 듣는 것이 있는데 그 가운데 우리가 더욱 힘써야 될 것은 듣는 것에 있습니다. 때로는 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보고 행하는 것이 안전하긴 한데, 우리가 신앙의 일은 내 눈으로 다 확인하고 가는 것 아니고 믿고 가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인도하는 그 방향으로 다름질해 나가는 것, 이것이 우리 마음을 잘 인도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아침 시간에 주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청로로 행하는 것이고, 그 말씀 의지하여 나아갈 때 또한 정로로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듣는 것에 있어서도 누구에게서 듣는가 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리가 사람에게서 들을 것, 사람에게서 듣는 것도 우리에게 지혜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마치 생선을 먹을 때 가시를 발라내는 것처럼 우리에게 유익하고 우리 영혼에 필요한 것들을 선별적으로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람의 말이 때로는 우리를 찌르는 것이 되고, 아, 생선이라고 하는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가시가 한번 목에 걸리게 되면 그 여간 곤혹스러운 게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회피를 하고 또한, 또한 그 뼈, 뼈라도 소화시킬 수 있을 정도로 잘게 부숴들어가면 그것도 우리에게 유익함이 있으나 사람의 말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우리가 선별하여 듣고, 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가감없이 그대로 따라가야 됩니다. 그 말씀이 인도하는 길이 곧 우리 영혼에 사는 길이요, 우리가 지혜 얻는 길이며 없던 길도 만들어내는 그러한 능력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광야 백성들이 인도해 나가실 때 그들에게 대로를 주시고 그 일직선으로 쭉 나가라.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그 광야길을 지나면서 또 홍야 비리게 하시고, 그러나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해 나갈 때 그들에게는 길이 열린 겁니다. 눈으로 보았을 때는 이거 다 죽는 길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선지자를 통해 주시는 말씀을 따라 순종하여 나갔을 때 그들의 영혼과 육체까지라도 안전한 길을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에는 이 말씀에 대해서는 선별적으로 들을 게 아닙니다. 반대가 일어나면 안 되는데요. 사람에 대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별해 듣고 취할 건 취하고 또 버릴 건 버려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내 입장과 상황이 어떠하든지 그대로 받고 그대로 들어 순종하기 어려운 그때라도 힘써 순종해 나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바른 길로 행하는 청로행과 정로행이 잘 일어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뭐라, 그 목적이 듣고 순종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부모가 자녀들에게 무엇인가를 말했을 때는 그 들은 것을 기억을 하고 그대로 실행하기를 기대하는 겁니다. 근데 그러한 말들이 실행되지 않으면 부모를 거역하는 것이고 무례히 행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라고 말하면서도 하나님께 무례히 행하는 것은 그의 들은 말씀대로 행하지 않을 때입니다. 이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우리의 일을 항상 지켜보시며 또 함께 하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가 상함을 드리지 아니하도록 항상 주의 말씀을 듣기 힘쓰시고 듣고 깨달은 대로 힘써 순종하여 우리 마음이 이 어그러지고 거스른 세대 가운데서 사람의 말과 육체의 말이 난무하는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대로 그 방향으로 우리 마음을 잘 인도하여 날마다 주의 말씀으로서 또 하나님과 더불어 만족하며 즐거움을 가지고 이 믿음의 길, 또 사명의 길, 이 십자가의 길을 온전히 잘 걸어나가는 지혜로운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